자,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찾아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천장 뚫린 에스앤피 오백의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이 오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자, 한번 내용을 살펴볼까요? 음, 하고, 자, 오늘 살펴보면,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앤피 오백이 사천칠백구십일로 마감했습니다. 역대 최고가로 마감을 했죠. 정말로 정말로 많이 올랐는데요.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이 올라서 역대 최고가 일 점 삼사 퍼센트 오르면서 마지막 종가가 최고 장중 최고가면서, 어, 가장 좋은 시장가로 끝이 났습니다. 엄청나죠? 네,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사천칠백구십일로 마감을 했고요. 그뿐만 아니라 나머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다 올랐습니다. 다우존스도 많이 올랐고 나스닥도 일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세 종목, 세 삼 대 지수가 모두 크게 크게 오른 것을 볼 수 있는데 매우 성과가 좋은 분위기인 거죠. 자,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타랠리 지금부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장이 좋습니다. 뭐, 자, 나스닥도 많이 올랐고요. 지금, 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역사를 새로 썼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거의 전고점에 많이 좀 붙어 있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역시, 어, 지금, 어, 하방했던 것에 비해 많이 올라서 전고점에 거의 붙어 있죠. 대단한 상황입니다. 자, 모멘텀을 얻었습니다. 거래량은 적고 기업 이슈는 없지만 나도야 간다 이런 분위기인데요. 연말에는 당연히 거래량이 적고요. 기업 이슈 새로 나올 게 별거 없죠. 근데 산타랠리의 느낌으로 훈풍 기대감이 쭉쭉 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까요? 그게 가장 큰 걱정이면서 기대입니다. 자, 지난주 목요일이죠. 올해 육십여덟 번째로 상승 마감한 목요일 날부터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당일날 오미크론 변종으로 입원할 가능성이 델타보다 칠십 퍼센트 정도 낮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그러한 훈풍 분위기가 돌았죠. 자, 지난 구십이 년을 살펴보면은 에스앤피 오백은 크리스마스가 지난 이십육 일부터 연말까지 상승할 확률이 칠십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열 번 중에 일곱 번에서 여덟 번은 상승을 했다는데 지금도 그 칠, 팔십 퍼센트 확률 안에 들어와 있는 거죠. 그리고 구 일 동안의 평균 상승률이 약 이 점 육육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요번 주 사 일과 다음 주 오 일 합치면 구 일 정도가 있는데 그 구 일 동안 이 점 육육 퍼센트 오른다고 하니 아직도 오늘 하루에만 거의 절반 가까이 이상 오른 거죠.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뒤늦게 온 산타가 더 큰 선물을 준다라는 것인데요. 자, 이천 년 이후로 지금 가장 좋은 산타의 컨디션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 년에서 이천일 년 오 점 칠 퍼센트를 성장시켰던 산타 랠리 이후로 가장 좋은 상황이라고 하죠. 자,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타 랠리의 첫 번째 날 일 퍼센트 이상 오른 날은 바로 지금까지 역사상 여덟 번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십구 년, 사십오 년, 육십구 년, 칠십사 년, 칠십육 년, 칠십팔 년, 팔십이 년, 이천 년, 그리고 올해라고 하죠. 올해도 결국에 일 퍼센트 넘게 주가가 상승하면서 많이 많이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자, 자. 한번 이 데이터를 살펴볼게요. 첫날에 오른 걸 보면 일 퍼센트 넘는 게 이렇게 여덟 번밖에 없어요. 생각보다 많지 않죠. 일 퍼센트 오른다는 게 굉장히 많이 오른 거고요. 그 중에서 가장 최근인 이천 년에는 이 점 사사 퍼센트는 올랐습니다. 가장 높죠. 모든 사례 중에서 가장 높았던 게 이천 년이고, 그리고 이십 년 만인 이십일 년에 지금 일 퍼센트 넘게 오른 거죠. 이 점 사사 퍼센트 오른 이천 년에는 최종적으로 그 산타 랠리 기간 동안 오 점 칠 퍼센트가 올랐다고 해요. 더블 스코어가 됐죠. 그렇게 따지면 지금도 최소한 삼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다는 건데, 앞서 팔 년의 평, 숫자를 살펴보면 평균적으로 삼 점 삼 퍼센트가 올랐다고 합니다. 랠리 기간 동안요. 뭐 물론 첫날에 일 점 사 퍼센트 오르고 결국엔 영 점 오팔 퍼센트, 예를 들어 음, 일 점 일육 오르고 영 점 팔이, 이렇게 실질적인 최, 최종 성과가 더 나빴던 적도 있는데 대체적으로는 더 좋은 성과를 낸다는 거죠. 자, 산타랠리가 시작한 새해 일월 평균 주가 상승률은 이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 산타 모시기를 실패한다면 더 어려워질 수는 있지만 현재까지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는 이유죠. 그 덕분에 여러 현물 지표들도 좋습니다. 비트코인이 조금 하락을 하다가 최근 십칠 일 이후로는 상승 분위기고요. 어, 서부 텍사스 산유 같은 경우에도 많이 빠졌던 육십 달러 중반까지 갔던 석유가 지금은 칠십오 달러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불안정성, 불안감이 좀 없어진 모습이죠. 자, 월스트리트 토막뉴스, 오늘은 크리스마스에 대박난 오큘러스 브이알 이야기입니다. 자, 메타버스에 올인했던 메타, 과거 아까 어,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이 오큘러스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대박이 났다고 하는데 판매 대수가 공개된 건 아니고요. 애플 아이오에스 앱스토어에서 일 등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어떤 게요? 오큘러스 앱이요. 자, 보시면 아마 전체 이게 크리스마스 이전에는 이 오큘러스 앱의 어, 인기가 십 위권이었다고 하는데 이십사, 이십오 일 이틀 만에 일 위까지 미국에서 올라갔고 십사 개국에서 오 등안까지 들어갔다고 합니다. 오큘러스가 많이 팔렸으니까, 그거를 앱을 깐 사람들이 많이 늘었으니까 그렇게 많았겠죠. 자, 메타 주가도 오늘 삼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고요. 자, 메타, 어, 아시다시피 올해 주가가 썩 좋진 않았습니다. 올랐던 때도 있다가 요때는 개인정보 유출이라든지 독점 문제 때문에 하락을 했고요. 이러한 뭐 내부 고발 등이 나오면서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십이월에 앞두고 굉장히 안 좋았던 그 추수감사절 이후에 이슈가 있어 블랙 프라이데이가 있었는데 그 이후로 결국에는 다시 상승을 하는 분위기예요. 긍정적이죠. 근데 재미있는 거는 오큘러스가 인기 있었던 이유 바로 반도체 때문이라고 합니다. 반도체가 지금 공급이 부족해요. 부족해서 뭐가 문제냐면은 어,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 같은 선물을 하는 대표적인 크리스마스 선물에 들어가는 기계들의 공급이 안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대체제로서 오큘러스 인기를 얻었는데 이번 크리스마스 대란의 배경이 그거라고 해요. 재미있죠. 오큘러스가 사실 메타버스, 메타버스 시장의 마중물 시작점 정도로 보이고 있는데 이런 오큘러스가 크리스마스 날 반도체 때문에 이득을 봤다. 재미있는 뉴스죠. 앞으로 이제 내년에 가장 큰 키워드 중에 하나가 오큘러스일 테고 메타버스일 텐데 이러한 메타버스의 마중물 얼마나 빨라지는데 도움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